세종시를 비롯한 충청권에 살고 있는 어린 예술 영재들이 수도권까지 가지 않고도 높은 수준의 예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됐습니다. 세종시의 한국예술종합학교가 운영하는 예술영재교육원 세종캠퍼스가 곧 개관할 예정입니다. 김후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시 복합문화예술공간인 박연문화관. 이곳 2층에 음악과 전통예술 분야에 대한 실습과 교육이 가능한 강의실과 연습실이 들어섰습니다. 세종시 한솔동 제1복컴인 훈민관. 다목적 강당이 있던 이곳 3층은 무용 실습이 가능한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예술영재교육원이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리모델링을 마친 한예종 예술영재교육원 세종캠퍼스가 오는 30일 정식으로 문을 엽니다. 세종캠퍼스는 지역의 예술영재를 조기에 발굴해 육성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해마다 충청권에 있는 초, 중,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실기 등의 입시를 거쳐 약 75명의 교육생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세상은 이것을 예술이라 부르지만
본격 운영에 앞서 지난해 4개월에 걸쳐 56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한 결과 교육생과 학부모들의 만족도가 98%에 이르는 등 교육과정에 대한 만족도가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나에게 이것은 예술이 아니다. 오로지 예술에만 매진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나만의 예술을 탐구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자유의 이면에는
우리 시는 충청권 예술 영재들이 대한민국의 문화예술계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는 한편 한국예술영재교육원 세종캠퍼스를 중심으로 지역의 공연예술이 발전할 수 있도록 한예종과 더욱 긴밀하게 협력하겠습니다.
한편 이들 공간은 한예종 수업 시간 외엔 일반 시민과 예술인들을 대상으로 한 각종 예술 교육 공간으로도 활용될 예정입니다. B tv news 김호순입니다.
체계적이고 진취적인.